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오늘은 냉동 새우를 활용해서 와인이나 맥주 안주와 어울리는 버터 갈릭 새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준비를 시작으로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새우는 따로 손질이 필요 없는 냉동 새우 특대 사이즈 300g을 사용하였습니다. 녹을 때까지 찬물에 담가 놓은 후 들어가는 다른 재료 손질을 시작합니다. 양파 반 개 100g, 깐 마늘 11쪽, 무게로는 33g을 다져놓고 해동이 끝난 새우에 물기를 닦아주세요. 넓은 접시나 도마에 새우를 펼쳐놓고 키친타월로 수분을 제거한 후 밑간을 합니다. 소금 2꼬집, 미림 1스푼, 후추를 새우에 골고루 묻혀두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 2스푼을 두르고 양파와 마늘을 볶아줍니다. 마늘을 먼저 넣고 볶을 때는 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마늘이 갈색빛으로 변하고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다가 새우를 익혀줍니다. 새우의 색깔이 조금씩 분홍빛으로 변하기 시작하면 버터 30g을 넣어주세요. 버터가 녹으면 팬 한쪽에 멸치액젓 1스푼을 눌려 전체적인 간을 입히고 마무리는 후추로 해주시면 됩니다. 액젓은 피시소스의 역할을 하며 비린 향이 날아갈 때까지 볶아주다가 새우가 완전히 익으면 통후추와 파슬리 가루로 오늘의 요리 버터 갈릭 새우를 완성합니다. 접시에 담은 후에는 레몬즙을 1스푼 정도만 뿌려주시고 없으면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재료의 정량은 더보기 란을 참고해주세요. 고소한 버터와 마늘 향이 배어있는 새우를 한 입 가득 베어물면 차가운 맥주 한 모금이 절실하게 생각납니다. 두툼하게 씹히는 새우의 식감이 매력적인 버터 갈릭 새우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조리했던 팬을 정리하지 않고 밥 한 공기에 소스와 맛소금을 추가하여 볶아낸 후 새우와 함께 드시면 든든한 한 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